캠핑 물통 4종 비교, 스탠리, 스위스밀리터리, 홍스비, 코스모스, 오슬로를 파헤칩니다. 각 제품의 장단점을 분석하여 최고의 캠핑 물통을 찾아봅니다. 5위입니다. 시원함을 오래 유지해주는 스탠리 워터저그 가방. 지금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8L, 7.5L, 그리고 3.8L 블랙 색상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넉넉한 용량으로 시원한 물을 즐기세요. 4위입니다. 스위스밀리터리 워터키퍼로 시원한 물을 넉넉하게 즐겨보세요. 4L 대용량으로 야외 활동 시 든든함을 더합니다. 8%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캠핑과 아웃도어를 즐기는 당신에게 딱 110L 대용량 홍스비 물탱크가 68,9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농업용, 캠핑용, 카라반용으로 활용 가능하며 넉넉한 용량으로 물 걱정 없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 2위입니다. 시원함을 가득 채워줄 코스모스 아이스 물통 3.8L 넉넉한 용량으로 혼합 색상이 산뜻함을 더합니다. 지금 바로 13,200원에 만나보세요. 워터저그로 시원한 여름을 준비하세요. 1위입니다. 오슬로 스텐 워터저그는 넉넉한 4.5L 용량으로 시원함을 오래 유지해줘요. 튼튼한 304 스텐으로 제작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예쁜 옐로우 색상 디자인이